왜 이렇게 어두워? <laughs> 오늘은 이제 신혼집 들어가서 어, 크기 재고 어, 실측하고 가구 보러 가는 날입니다. 근데 출근을 해야 돼서 <laughs> 출근하고 남자친구 아니 이제 신랑 만나서 <laughs> 한번 또 VLOG 찍어볼게요. 저 지금 빨리 가야 돼가지고 운전 바로 하겠습니다. 가자! <laughs>
응?
왜?
아니 팔십팔천 원 치고 너무 퀄리티가 뛰어났어. 다시 한번 봤어. 저게 맞나? 어, 사라집니다.
왜?
난 나오면 안 돼.
어, 또 오시는데? 왜 찍은 여기? 쭉 가서 요- 아야.
여기 놓을까?
이거 아니야? 괜찮아.
내가 말하지 말까?
아니? <laughs> 난 네 조용히 하게 만들고 싶지 않아. 여기 있고 그다음에 요렇게. 와, 빛이 진짜 예쁘게 찍혀. 이렇게 하나. <laughs> 와, 와, 날씨가 진짜 좋네 오늘. 아니야?
오늘 진짜 좋아 날씨.
응.
창문 열면 더 좋을 것 같아.
창문도 열어보자. 아이씨. 내가 좋아하는 철이 보여요. 어, 방충망 때문에 잘 안 보이나? 철이 보여요. 날씨가 너무 좋네. 진짜 좋네, 날씨. 아, 얘는 어떻게 열더라?
내가 열어줄게.
어, 열리네?
어, 나 열어놨다.
응. 이걸 돌리는 거였나?
응?
잠기지 않는 보일러실.
저기?
됐나? 아, 축하해. 자, 우리 이제 가전 사러 가자.
가자.
응. 다 됐다. 우리 멋있다. 우리 어른이다. <laughs> 왜 보고 가만히 있어?
뭐해 여보? 나 왜 찍어 미끄러진 아저씨 어?
아, 그러니까.
우리 집에 있는 것보다 훨씬 싸네.
와. 훨씬 싸다고?
야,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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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기 포기.
응. 아, 여, 이게, 이, 여기가 이제 냉장고 지원 아니야?
어디서 맛있는 냄새 나 했더니 여기야.
뭐야? 주는 거예요? 응?
일 등급짜리로 다 바꿨다.
얼만데?
백육십.
백육십. 대박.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출발 드림팀 화이팅!
어, 엄청 많이 하시고 있으셔가지고. 아, 온 김에 다.
진짜 어떡해.
애초에 난 아까 그것도 했어.
뭐?
김밥도 먹었어.
아, 근데 떡국이 많았어. 빨리 먹자. 이거 봐요. 갑자기 가구 사러 갔다가 새 아이폰이 생겨버렸어요. 근데 더 중요한 건 워치도 생겼어요. 내가 제가 원래 요렇게 원래 쓰던 워치가 있거든요. 근데 이 워치가 사실 당근으로 십만 원인가? 엄청 싸게 샀던 앤데 엄청 오래된 세대란 말이죠. 오늘 그 갔던 가전샵이 되게 큰 데여서 부산에서도 밑에 애플이랑 연결이 돼 있어서 약간 협업식으로 해서 애플도 같이 좀 할인받아서 살 수 있었단 말이죠. 그래서 직원분이 사실 이, <laughs> 이 기계는 몇 세대라고 지칭하기도 어려울 정도로 예, 옛날 거다라고 <laughs> 했는데 준석이가 그게 마음에 걸렸는지 새 거를 사자고. 그래서 감사하게도 하나 새 거를 샀습니다. 같이 뜯어봅시다. 이거 한 손으로 하려니까 힘드네. 뭐 예전 거는 당근으로 사가지고 워치 개봉은 처음입니다. 오메, 오메, 밴드 있고 워치가 있네요. 지금 요거는 열심히 원래 있던 대로 다운로드 받고 있고요. 몽이는 시끄럽고요. 자, 얘는 와, 이거 아까워서 어떻게 꺼낸대요? 이건 밴드인가 봅니다. 밴드 여기도 뜯는 거 있네요. 세상에 내가 이렇게 갑자기 이런 엄청난 호화를 누려도 되는 걸까? 왜 나에게 갑자기 이런 복이 찾아온 거지? 오, 밴드 색깔도 예뻐. 아까 너무 정신없어서 밴드 뭐 워치 색깔 나보고 골라라 했는데 너무 정신없어서 아무거나 상관없어 이랬거든요. 준석이가 골랐나 봅니다. Oh my god. 너무 예쁜데? 오, 고마워 준석아. Oh my god. 너무 예쁜데? 그 내 손이 왜 이렇게 산적같이 나온지 모르겠지만 너무 예쁜데요. Oh my god. 세폰 들고 산책 갑니다.
근데 웃긴 게 뭐냐면, 아이고 아이고, 이 새 폰이 안 익숙해가지고 자, 작은 폰까지 그대로 들고 나왔어. <laughs> 나 폰 두 개 들고 다니는 산책하는 아줌마야. 와, 멋지지? 너무 춥다. 아, 그 뭐야. 잠시 산책 나오는 거지만 워치도 차고 나왔습니다. 아이고, 안 보여. 워치. 음. 이거 진짜 애 낳, 낳을 때까지 다 하고 다녀야지. 삼십 년 써야지. <laughs> 춥다. 몽이 궁뎅이 다 내놓고. 어쨌든 가구보다 핸드폰이랑 워치에 더 신난 것 같긴 하지만 또 우리 집을 위해서 한 걸음 더 나아간 게 엄청 뿌듯한 하루였습니다. 날부터 풀렸으면 좋겠네. 아직 올해 남은 올해 동안 할 게 정말 정말 많지만 천천히 잘해보겠습니다. 백숙씨, 백숙씨 좀 봐주세요. <laughs> 토끼인지 백숙씨인지. 몽아, 이제 한번 봐줘. 에이, 가고 싶어 하겠어. 아휴, 안녕. 안녕. 아, 추워.